대전 역세권 개발 사업이 민자 유치에 또 실패했습니다. 재공모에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 벌써 민자 유치에 세 번이나 실패해 향후 투자자를 찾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팔 년과 이천십오 년 대전 역세권 개발 사업을 위한 민자유치 공모는 사업성이 낮다는 이유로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대전시와 동구는 이천백육십육억 원을 투입해 신안동길과 동광장길 등을 조성하는 등 대대적으로 기반 시설을 정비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지역 상인회와 상생협력 협약을 맺어 상권 잠식을 우려한 반대 여론을 잠재웠지만 세 번째 민자 유치도 결국 수포가 됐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현대산업개발 측이 복합환승센터에 야구장 세우는 것을 전제로 일조 오천억 원에 가까운 투자를 제안해왔지만 이번에 동구가 신축 야구장 선정에서 떨어지자 민자 유치에 불참 의사를 통보한 겁니다.
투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게 그 하는 거였는데 야구장을 이게 그 떼버리니까 결국은 이게 그 일조 오천억짜리의 그 민자 유치도 이게 그 날아갈 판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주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사실상 대규모 투자 유치 기회를 놓친 건데 대전시가 신축 야구장 선정을 위해 실시한 용역 결과 공개를 놓고 시의회 시정질의에서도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대전 동구는 상업시설을 늘려주는 등 사업성을 강화해 재공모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민간 기업들이 매력을 느낄 만한 사업성을 어떻게 확보할지 숙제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